나는 이 년차 가드너다. 사월의 꽃소식에 취하고 봄파종과 함께 가을 정원을 준비하는 오월 중순 같은 사월의 중순 날씨가 계속되면서 우리 집 코딱지 마당의 초화들과 장미와 수국 등 관목들이 스테로이드를 맞은 것처럼 쭉쭉 크고 있다. 사월 초의 무스카리와 수선화의 시즌이 어느새 막을 내렸지만 새로운 꽃 소식이 연달아 속속 도착. 하루가 다르게 미모가 더해가는 우리 집 미니 정원에 취하게 되는 요즘이다. 수선화가 끝나면 튤립의 시간이 시작. 비록 올해 우리 집 튤립 농사는 실패했지만 작년 가을 새로 심은 튤립 쿄코 다카하시가 하얀 꽃잎 위에 분홍 빛깔을 서서히 물들이며 나의 마음을 달래주고 있다. 또 다른 튤립 로잘리는 작년에 핀 열 송이 꽃 중 올해는 달랑 세 송이만 개화. 하지만 특유의 마젠타 핑크로 튤립 특유의 존재감을 빛내주고 있다. 올해 가을에는 튤립 구근을 공동구매로 넉넉하게 확보. 마당 곳곳에 그룹그룹 퍼뜨려서 심어볼 예정. 이렇게 또 시행착오를 거치는 이 년차 봄의 정원이다. 노지월동을 한 물망초가 덩치를 키우며 꽃대를 잔뜩 올렸다. 별사탕 같은 앙증맞은 파란 꽃에 노란색 점 하나가 들어가 있어 꼬꼬마들의 바디슈트가 떠올려지는 꽃. 물망초의 꽃과 거의 똑같이 생겼지만 노란색 점 대신 하얀색 점이 있는 사실은 전혀 다른 종류의 꽃인 브루네라. 하트하트한 새잎이 땅에서 나온 지 한 달도 안 되어 꽃을 활짝 피웠다. 반음지 자리를 채울 색다른 아이를 원하시면 브루네라 강력 추천. 사계바람꽃이 하늘하늘 바람을 타고 춤을 추기 시작했다. 아침에는 수줍게 꽃잎을 닫은 채 고개를 숙이고 있지만 해가 비추기 시작하면 순백의 청초함을 당당하게 뽐내며 튤립의 화려함을 정화시키는 꽃. 차가플록스는 사랑이다. 작년 초가을에 심은 단 세 포트만으로 이렇게나 한가득 연파랑 세상이라니. 바람에 넘실거리는 푸른 바다의 이 아이들을 보고 있으면 세상 모든 근심이 평화로워지는 기분. 반그늘에서도 잘 자라니 마당에 빈자리가 있다면 꼭꼭 채워주시길. 차가플록스와 함께 봄정원의 향기를 책임지는 백리향의 꽃도 만개했다. 너무 잘 번져 눈 깜빡하면 여기저기 뻗어있는 이 아이는 계속 가위질을 해줘야 하는 귀찮음도 있지만 사월의 이 꽃을 보면 감탄하지 않을 수 없다. 마당을 가득 수놓는 연분홍의 꽃방석. 나는 비록 내일도 가위질을 하겠지만 오늘은 백리향의 꽃을 마음껏 즐길 생각이다. 지난 일월에 파종했던 비올라와 팬지가 마당 여기저기에서 본격 개화를 시작했다. 비록 한 송이 한 송이는 조그마한 비올라 꽃이지만 두 송이에서 세 송이, 다섯 송이에서 열 송이, 하루하루가 지날수록 사랑스러움이 가득해진다.
팬지는 비올라만큼 오밀조밀 피지는 않지만 존재감만큼은 최강. 마당 어디에 있던 나를 바라보는 얼굴이 행복 그 자체다. 하지만 이렇게 사월의 봄꽃들에 취해 있을 수만은 없는 법. 아차하면 여름과 가을에 보고 싶은 일년초를 놓치게 되니 슬슬 봄파종을 해야 한다. 그래서 지난 일기에서 주문했던 백일홍과 메리골드, 그리고 작년 여름 너무 늦게 파종해서 실패했던 하얀색과 살구색 천일홍을 파종했다. 작년에 가을 정원을 채워주었던 백일홍의 소중했던 기억이 아직도 생생. 그래서 올해는 백일홍, 마젤란 살몬 등 다섯 종류를 더 키워보기로 했다. 또 여름과 가을 정원에 빠질 수 없는 일년초 메리골드도 듀랑고 볼레로 등 두 종류를 파종해 더욱 다채롭게 마당을 장식해볼 생각이다. 작년 반음지구역에 야심차게 심었던 서양솔채 스카비오사들이 도무지 싹이 나오지 않아 폭풍 검색을 해보니 어머나 일 년생들이었다. 마당에 빈자리가 생겼고 사월이 아직 끝나지가 않았다. 그래서 다시 한번 등짝 스매싱과 꽃쇼핑을 교환. 오월 들꽃이란 곳에서 반음지구역 솔채를 뽑아낸 자리를 채울 큰산 꼬리풀과 올해도 노지월동의 오기로 도전해보는 가우라 쿨브리즈라는 아이를 데려왔다. 정성스러운 포장과 튼실한 모종, 마음이 따뜻해지는 손편지와 식물에 대한 디테일한 설명. 감사합니다. 번창하세요. 그리고 다시 도계화원에서 역시 솔채의 빈자리를 위한 캄파놀라와 추가로 리크니스 라바라는 동자꽃을, 숙근 전문샵인 식물마켓이란 곳에서 반음지 구역을 좀 더 채울 은방울꽃과 숙근 제라늄을 데리고 와서 심었다. 여기도 자리가 있네요. 양지구역을 위한 겹 루드베키아와 스카비오사에 대한 미련을 버리지 못해 파마블루라는 품종을 다년초 사랑농원에서 추가로 데리고 오면서 사월의 꽃쇼핑은 일단 마감. 이렇게 코딱지 정원을 새로운 꽃으로 채우기만 한 것은 아니다. 비우기를 한 것도 있으니 그것은 바로 잡초와 잡초인지 새싹인지 정체불명의 아이들을 정리하기. 디딤석 주변의 마사토 위로 새싹들이 가득 올라왔다. 이 중 잡초도 있지만 비슷하게 생긴 아이들이 옹기종기 모여있는 건 분명 어떤 녀석의 새싹. 이 중에서 메리골드의 새싹이 분명한 아이들과 리나리아 퍼퓨리어의 새싹으로 보이는 친구들을 제외하고는 내가 심지 않은 건 산삼도 잡초다 라는 인스타에서 팔로우하고 있는 샤샤가든님의 글이 떠올라 과감히 모두 뽑아버렸다. 우리 집 마당에서 천인국 가일라르디아의 새싹이 제일 늦게 생존 신고를 마쳤다. 이 녀석은 작년 내내 꽃을 피우더니 겨울을 지나 사월의 중순까지 온전한 휴식을 마치고 이제야 새싹을 올리고 있다. 회색의 겨울을 지나 초록의 새싹들과 함께 정원에 하나둘 선명한 색깔을 칠하며 잔잔히 퍼져나가는 사월의 꽃은 감동과 설레임이다.
그 감동과 설레임을 가슴에 품고 사월이 막을 내리면 바야흐로 계절의 여왕, 진정한 꽃의 계절, 푸르른 오월이다. 부풀어 오르는 장미의 꽃봉만큼 만개한 장미를 향한 기대와 바람으로 한껏 부풀어 오르는 나의 마음. 이렇게 가는 세월과 가드닝의 행복을 바꾸고 있다. 그럼 만화의 가드닝 일기 오늘은 이만. 일기를 계속 쓸 수 있도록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비려 듬뿍. 다음 일기에서 또 만나요. 모두 안녕.